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섰습니다. 바로 복음, 즉 좋은 소식은 대체 무엇이 그렇게 좋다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깊은 묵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선교라는 단어를 들으면 흔히 무엇을 떠올립니까? 굶주린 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고 헐벗은 이들에게 옷을 입혀주며 아픈 이들을 치료해주는 숭고한 모습을 상상합니다. 물론 이 모든 행위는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전부라면 우리는 복음의 핵심을 놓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좋은 옷을 입고 배불리 먹고 안락한 집에서 산다고 해도 만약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채 영원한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면 그것이 과연 진정한 좋은 소식일까요? 선교 현장에서 우리는 종종 안타까운 모습을 목격합니다. 뜨거운 열정과 사랑은 가득하지만 복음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 단지 물질적인 도움만을 제공하는 경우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시급한 필요를 채워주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영원한 필요, 즉 죄의 문제와 하나님과의 화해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 결과 복음의 능력은 사라지고 기독교는 그저 하나의 사회복지 활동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사람들은 육신의 배는 채울지 몰라도 영혼의 굶주림은 해결받지 못한 채 남겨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복음을 이토록 위대하고 좋은 소식으로 만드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에베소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에베소서는 놀랍게도 명확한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전반부인 한 장부터 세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선포합니다.
여기에는 너희는 이렇게 하라는 명령이 거의 없습니다. 오직 너희는 이런 존재가 되었다는 놀라운 선언, 즉 직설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후반부인 네 장부터 여섯 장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가라는 권면, 즉 명령법이 등장합니다. 이 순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행위가 믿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거룩한 행위를 낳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뒤바뀌는 순간 복음은 무거운 짐이 되고 율법주의와 공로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제 에베소서 한 장의 말씀을 통해 복음이 왜 진정으로 좋은 소식인지 네 가지 이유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좋은 소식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삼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주시되라고 말하고 사 절은 우리를 택하사, 오 절은 우리를 예정하사, 육 절은 그에게 주시는 바, 팔 절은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구 절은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라고 선포합니다. 이 모든 문장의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행동의 결과입니다. 만약 구원이 우리의 노력에 조금이라도 달려 있었다면 그것은 결코 좋은 소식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좋은 소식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한 장을 자세히 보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와 같은 표현이 수없이 반복됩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가 중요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의 대표가 되어 율법을 온전히 지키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으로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첫 대표자였던 아담 안에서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었듯이 우리의 두 번째 대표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는 자는 의인이 됩니다. 우리의 죄는 그분께로, 그분의 의는 우리에게로 옮겨졌습니다. 이 놀라운 교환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셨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셋째, 좋은 소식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모든 과정을 완전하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구십구 퍼센트를 할 테니 너희가 일 퍼센트를 채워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하나님께서 구명줄을 던져주시고 우리가 그 줄을 잡기만 하면 된다고 비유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단지 물에 빠진 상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두 장 일 절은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죽은 사람은 구명줄을 잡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애초에 구명줄을 볼 수도 그것을 향해 손을 뻗을 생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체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바로 그때 사절 말씀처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잔치에 가져온 것이라고는 용서받아야 할 죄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넷째, 좋은 소식인 이유는 복음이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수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가난, 질병, 관계의 깨어짐, 사회적 불의 등. 우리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애씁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는 단 하나의 근본적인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창세기 세 장을 보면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자 모든 것이 깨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깨졌으며 인간과 자연의 관계마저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슬픔은 바로 이 죄에서 파생된 증상들입니다. 복음은 이 증상들을 잠시 완화시키는 처방이 아닙니다. 복음은 문제의 뿌리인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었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될 때 비로소 다른 모든 문제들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구제와 봉사는 바로 이 죄 사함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하며 그 복음으로부터 흘러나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왜 좋은 소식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직 완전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떤 노력도 요구하지 않고 완전하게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피상적인 필요가 아닌 가장 깊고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에 전해야 할 소식입니다. 빵과 옷을 나누는 손길 위에 이 영원한 생명의 복음이 함께 선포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사람들을 단지 쌀을 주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으로 거듭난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 진리의 복음을 굳게 붙들고 그 복음이 주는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소식인 복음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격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날마다 깊이 깨닫게 하시고 값싼 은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에 합당한 삶으로 응답하게 하옵소서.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에 증거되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